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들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소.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요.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단 말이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충만하게 하소서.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6장 21절부터 이어진 당신의 신원과 권한, 권능에 대한 논쟁이 점점 파국으로 치닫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있는 나다 라고 말씀하시며 당신이 하느님과 같은 본성을 지닌 분이심을 밝히셨지만 유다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목소리를 키워 악을 쓰며 주님의 말씀마다 다 반박을 합니다. 오늘 복음의 상황에서 주님을 향한 유다인들의 마음의 분노와 적개심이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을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바로 주님의 오늘 마음과 또 이 유다인들의 분노가 서로 부딪히는 모습 속에 참으로 슬픔이, 예수님의 슬픔이 느껴집니다. 그들의 미움과 박해 속에서도 이 어미 닭이 그 새끼 병아리를 날개 품으로 모으듯 끊임없이 당신의 사랑의 구원 안으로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며 주님은 타이르고 있죠. 당신을 미워하는 이들조차 구원으로 초대하려는 그 주님의 마음과 함께 우리들은 어떠한가 비교하게 됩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함을 주고 나의 삶에서 어려움을 주는 이들, 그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려고 합니까? 오늘 복음의 주님, 우리가 그분과 같은 상황이 있었다면 전지전능한 힘 앞에 모든 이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인간의 구원을 왔을 때 그 약한 이들을 위해서 끝까지 자신을 내어주고 맞춰주고 희생하는 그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다면 참으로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정말 마음과 악에 받쳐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그 완고함 속에 또 이 분위기가 번민과 고뇌의 아픔이 다시금 느껴지게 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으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수난까지 예고하셨지만 그들은 좀처럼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사실은 알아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들이 눈과 마음을 이미 닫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타인을 향한 완고한 마음이 한번 돌처럼 굳어졌을 때 우리도 그 끝은 죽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미움과 증오, 분노, 용서하기 어려운 순간 그 용서의 방향을 우리가 바라보지 않고 증오의 선택을 하게 되면 결국 너도 죽고 나도 죽겠다. 그게 증오의 끝입니다. 미움과 복수의 끝이죠. 오늘날 어떤 이런 영화를 보면 뭐 박찬욱 시리즈 감독 막 복수극 시리즈 있었잖아요. 올드보이, 친절한 금자씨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다 어때요? 한때 요번에 유행했었던 송혜교 나왔던 더 글로리 이런 것도 인기 있었던 게 처절한 복수죠. 어찌 보면 권선징악과 같은 통쾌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교인들의 복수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느님. 심판은 주님의 몫이죠. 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자비와 용서, 사랑의 길을 선택하기 위한 악을 악으로서가 아니라 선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는 초대받은 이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그 완고한 마음, 때로는 그 완고함이 너무나 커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클 때가 있죠. 정말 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너무나 나에게 큰 상처를 주는 사람들을 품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 어줍지 않은 용서하라고, 주님은 우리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 과정은 정말 천천히 녹아가는, 작은 얼음, 정말 우리가 손으로 녹이려면 어떻게 해요? 금방 잡고 있어도 얼음이 녹죠. 근데 이제 우리 집채만 얼음이 있다고 해봐요. 그 얼음이 녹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막 정으로 쪼개고, 막 우리가 막 몸으로 손으로 해도 손이 너무 차가워서 힘들고 포기할까? 또 손 열려서 다시 이렇게 막 녹여도 보고, 그런 과정이 우리네 신앙 안에서도 바로 우리네 딱딱한 그 완고함, 그것을 녹이기 위한 과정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늘 우리들 안에서 중요한 것은 오늘 복음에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오늘 복음에 바로 앞선 어제 복음이죠. 너희들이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너희들 마음속에 내 말이 살아갈 자리가 없다. 따라서 오늘 주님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들이 그 말씀을 머물러 있을수록 하는 것, 그 말씀 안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우리가 머리로서 그 말씀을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살아가기 위한 실천의 나날들, 신앙생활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해서 살아가는 거죠. 정말 원수를 용서하라고 했던 그 말씀을 미움이 올라오는 순간마다 계속 떠올리는 겁니다. 오늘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그렇지, 이 기도문을 떠올리는 그 모든 시간들이 뭐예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 안에 머무르는 거죠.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바로 이 삶의 대표로 우리가 기억하는 것, 바로 마리아는 말씀을 간직하고 살았다라고 성경은 전하죠. 말씀을 간직하고 받아들이고 지키는 사람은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느님의 뜻을 이행하고 또 살 수 있는 활력을 얻게 됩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 곁에 붙어서 구약에서부터 당신을 향해 예언되었던 수많은 말씀들을 풀이해 주시죠. 이사야 예언이나 아니면 또 우리가 미카 예언서, 당신이 태어나기로 되어 있던 베들레헴, 또 수난받는 야훼의 종에 대한 그런 노래들을 주님은 당신의 수난과 연결해서 풀어줬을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고 해요? 뜨거워졌죠. 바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고백했습니다. 주님이 말씀을 풀이해 주실 때 얼마나 우리 마음이 뜨거웠던가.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를 뜨거운 삶으로 연결시켜줍니다. 유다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트집을 잡는 데만 관심이 있었지 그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느님의 살아있는 생명력을 또 그 가치를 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영혼들입니까? 하지만 이 불행한 영혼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또 우리가 어떤 학문적 연구로서만 대하다 보면 그것은 우리에게 때로는 이것은 내 삶에 좋으니까 받아들이고 때로는 나에게 어려우니까 거부하겠어 라는 취사 선택의 삶으로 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취사 선택이 아닙니다. 늘 우리들의 삶 안에서 그 말씀이 나에게 떠올랐을 때 주님이 우리를 건드리고 두들기는, 또 당신의 말씀과 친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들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머물게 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느님과 대화하는 법을 어떻게 배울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우리네 삶으로 빗대어 설명해 보자면 엄마를 통해 아기가 언어를 배우는 것과 같은 시간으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부모님들, 아기가 이제 막 한 살이 돼서 옹알이 끝났으면 어떻게 해요? 계속 뭐 해줘요? 말 시키죠. 엄마 해봐, 엄마. 그 다음에 옆에 있으면 형제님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해봐, 아빠. 그러죠. 그러다가 애가 엄마 하면 어때요? 좋죠. 좋아하죠. 예. 그런데 그 아기가 엄마란 뜻을 알아서 따라했을까요? 처음부터 알았을까요? 아니죠. 이 귀로 듣고 그걸 보고 입을 보고 따라하는 거잖아요. 하느님의 말씀도 그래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고 그것을 살려고 할 때 그 말씀을 온전히 내 삶으로 다 체득돼서 기쁨에 겨워서 그것을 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엄마라고 아기가 따라했었던 것처럼 우리네 삶 안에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를 이해하기보다 우리가 삶으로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는 결국 그것을 깨닫게 깨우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신 말씀에 따라 우리도 세상의 빛이 되도록 다른 이들에게 선한 표행을 보이는 그 나날들을 만들어가는 가운데 우리는 실제로 세상의 빛으로서 살아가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는 경험을 뒤늦게 하게 되는 거예요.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다른 사람에서 부득이 내가 희생하고 노력하고 봉사할 때 그 빛의 기쁨이 아니라 고통이 더 클 때도 있어요. 하지만 반드시 주님의 말씀은 뜻하신 바를 이루고 주님께로 돌아가죠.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보상을 깨닫게 되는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타볼산의 거룩한 변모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큰 힘과 용기, 위로를 주는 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으면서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좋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언젠가는 알아듣게 됩니다. 처음에는 엄마를 향해 따라하던 그 제스처들이 정확하게 나중에 엄마가 무슨 뜻인지 알고 아빠가 무슨 뜻인지 알게 되듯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해하기 앞서 먼저 성경을 자주 읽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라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우리가 언어를 배워가는 노력이죠. 언어를 입으로 흉내내고 말하지 않으면 언어를 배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 우리 신앙도 하느님이 우리 말씀 안에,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셨더니 너희 안에 내 말이 살아갈 자리가 없다. 너희 안에 내 말이 없다 라고 하셨죠. 그렇게 너희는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한다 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머물 수 있는 그 삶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것, 바로 우리들의 실천입니다. 마리아의 노래는 성모님만의 기도가 결코 아닙니다. 성모님께서는 엘리사벳을 방문하고 나서 마리아의 노래를 불렀죠. 하느님께서 이뤄주셨던 당신의 그 구원을 향한 그 노래는 우리들의 삶에서도 같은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샌가 성모님께서 부르셨던 그 노래의 찬미처럼 우리도 성경을 읽고 삶으로 살아가다 보면 하느님께서 이끌어주신 우리네 삶의 수많은 시간들 안에 또 하느님의 사랑의 시간들이 너무나 꽉 차 있었음을, 그분의 구원의 은총이 얼마나 큰지를, 비천한 내 영혼을 얼마나 잘 돌봐주고 있는지를 우리도 노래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만약 누가 저는 기도하는 법을 모릅니다 라고 한다면 먼저 저는 성경에 다가가 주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은 기도를 잘하기를 바라는 사람에게 유치원과 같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 따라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기도를 배웁니다. 곧 하느님과 대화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안에 주님의 말씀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말씀을 읽든지 쓰든지 묵상하든지 그 순간 동안 하느님의 생명력인 성령께서 우리 안에 활동할 수 있는 시간들을 우리가 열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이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사람을 만날 힘이 없을 때면 먼저 우리 안에 영적인 힘이 충만한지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바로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 힘을 찾도록 우리는 말씀을 단지 지적인 학문으로서 분석하고 또한 연구하기보다 그것을 하나라도 나의 삶에서 때가 왔을 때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주님의 기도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우리는 청합니다. 매일 먹는 양식, 밥만이 아니라 그 일용할 양식은 뭐예요? 두 가지 차원이죠. 어찌 보면 세 가지죠. 육적인 양식도 있지만 말씀인 주님의 말씀, 더불어서 성체성사죠. 우리가 이 미사 안에서 주님과 하나 되는 그 성체성사의 기쁨을 맛들일 수 있도록 청하는 것도 있지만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함으로써 그 양식에 우리들 안에 삶으로서 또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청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내 안에 하느님의 생명을 채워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시편 119편에서도 주님, 당신의 말씀이 제 혀에 얼마나 감미롭습니까? 그 말씀이 제 입에 꿀보다도 더 답니다. 라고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을 또한 머리로서만 알고 살아가기보다 나의 삶 속에서 미움이 있을 때 용서와 관련된 말씀들을 계속해서 떠올리고 실천할 수 있도록, 감사할 일이 없을 때 감사와 관련된 시편의 구절들, 또한 분노에 있을 때 인내할 수 있는 말씀들, 두려움에 있을 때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씀들, 그 말씀들을 끊임없이 되뇌이며 기도하고 주님 앞에서 그분이 우리를 움직일 수 있는 또한 시간들을 마련해야 될 겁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